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요즘 5톤 축차 가장 문의가 많은 파비스와 맥쎈, 그 중에 맥쎈 신차급 하나 갖고 왔고요. 24년 5월 등록에 13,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9m 70, 8.5톤 승인난 맥쎈 차량입니다. 냉장 윙바디 차량이고요. 매립형 냉동기는 안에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맥센이 이제 좋은 점이 보시면은 파비스보다 이 헤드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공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원 자체가 좋죠. 지금 옆에 같은 동급의 만트럭 320마력 모델이랑 같이 서 있는데 외관 사이즈를 보시더라도 외관 사이즈가 절대 안 꿀립니다. 예, 외관 사이즈가 거의 동일한 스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떻게 보면 맥센이 좀 더 사이즈가 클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ZF 오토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320마력이 당연히 320마력에다가 10,000km밖에 주행하지 않기 때문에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급에 가까워요. 14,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볼 것도 없죠. 거기다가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있죠. 이 차량은 그냥 내가 신차를 고려했던 분들이 이런 차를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흔히 말해서 1200, 18팔레트가 아닌데 솔직히 뭐 의견이 불문해요. 뭐 어떤 분은 1200으로 사야 된다, 아유 무슨 1200이냐, 뭐 9m 70도 충분하다. 제 생각에도 그래요. 9m 70으로도 훨씬 일하고도 남아요. 예, 그러니까 뭐 무조건 1200을 뽑아야 된다 이런 생각은 조금 버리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연료 탱크 아주 큼지막한 거 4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차단 스위치는 당연히 달려 있죠. 그리고 알루미늄 휠 옵션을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특장에서 제작했냐에 따라 다 틀리지만 얘는 한중특장에서 제작을 했고요. 한중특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홈을 파질 않아요. 이 홈을 파면은 뭐 윙에 크랙이 간다 뭐 이러는데 사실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 브랜드 있는 특장 업체에서 제작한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요즘 형식으로 압축판넬 하이팩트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서스가 조금 덜 들어간 게 조금 아쉽고요. 뒤쪽은 서스 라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뒤쪽은 자리가 좁아서 제가 못 보여드리는데 그냥 신차급이라 굳이 크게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윙 내부만 보시더라도 거의 사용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짜임새게 잘 짜져 있고요. 매립형 냉동기 달려 있고 안에 야간 작업할 수 있게 서치라이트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윙 내부야 뭐 하이 임팩트에다가 뭐 크게 까진 것도 없고 13,000km 신차 보증 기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 신차를 고려했던 분한테는 가장 이상적인 차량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1200이랑 9m 70이랑 외형상 바로 알 수 있는 거, 12,000은 앞뒤 타이어가 295 사이즈가 2축, 3축에도 달려 있어요. 근데 그 9m70은 앞 타이어 고하중, 뒤 타이어는 일반 하중으로 들어가 있어요. 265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지금 매장 오셔서 바로 보실 수 있고요. 상품화도 할 것도 없고 바로 인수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임대 넘버랑 개별 넘버 필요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상담 받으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